드렸는데 그걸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탬프를 다 각각 코너에서 찍으시고 확인 받으셔야 됩니다. 예, 안 그러시면 오거나이저 놓치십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A구역은 추석 한가위 전통놀이, 예, 바로 이곳입니다. 제가 지금 지명하는 곳 있죠?
네, 오래 기다려주셨습니다. 1화를 안 보시고 오신 분들 1화를 보고 와주시고요. 오른쪽 위를 클릭하셔서 1화를 보고 오시거나 아니면 제 채널을 누르셔서 1화를 보고 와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2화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1화를 진짜 안 보셨다면 1화를 <laughs> 봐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간 되시면 또 등산 레이스 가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거기다 찍어주세요. 등산은 어디 가요?
등산은 요 밑에.
스탬프를 이렇게 찍습니다.
세로로 꽂아 넣으신 다음에 왼쪽으로 돌리고 레버를 누르면 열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하는데
대신 그 구멍으로 이걸 보고 가야 저기서부터 와서 딱 하는 거니까 그게 어려운 거겠네. 자, 연습이야 너는. 나는 1과 체험이고.
열쇠는 테이블 위에 있고요.
아, 연습 그냥 시험 테스트 한번 해.
아, 시작.
열쇠를 이제 열어라.
오오오오.
이제 키를 들고 여기다가 키를 꽂으셔야 되고요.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그리고 돌립니다. 그리고 누르고 하면 열려요. 근데 이거 네, 다 성공했어요.
축하드립니다. 18초.
여자분도 하시고 바로 성공. 여기서 실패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게 슬픈 전설이고요. 뭐 한 명이라도 실패하길 바랬는데 그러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왜냐면 다 같이 성공하려고 이렇게 한 건데 이제 성공도 못하고, 네, 성공이란다. 실패를 그래도 좀 하게 하려고 한 건데 실패도 못하고 이렇게 성공만 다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볼링이고요. 볼링은 이걸 하시면 스티커를 드려요. 원래는 1등은 이제 뭐 가방 준다고 뭐 그랬는데 그건 모르겠고 일단 스티커는 무조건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약간 툴레 광고죠. 예, 툴레게 이 정도로 이렇게 세게 칠 정도로 튼튼하다. 약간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저기 위에 캐리어 위에도 앉아봤거든요. 앉아봤는데 튼튼해요. 부서지지도 않고 기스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각 구역은 약 50분씩 프로그램을 진행.
그리고 이제 등산 그건데 여기 위에다 이제 물을 넣어요.
모자를 쓰시고 저기 뒤에 보시는 주황색깔 아바톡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꼬깔콘 있으시죠? 예, 꼬깔콘을 보시고 이제 각 구역마다 꼬깔콘이 있는데 거기를 돌으셔서 오시면 됩니다.
저기 가면은 반대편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이 캠핑장 주변을 한 바퀴 돌고 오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툴레 로고 깃발까지 2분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2분 안에.
네, 2분 정도 돼요.
그 다음에 남은 물을 체크할 건데 사실 2분 안에 들어오기 쉽진 않아서 빨리 걷거나 살짝 뛰거나 하시면 돼요.
아, 근데 툴레 대리점 저희 팀장님 잘생겼어.
아마 물을 좀 흘리실 수 있지만 최대한 남기면서 들어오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출발. 생각보다 엄청 길진 않더라고요, 시간이. 2분이 이게 짧은 2분이 아니에요. <laughs> 노래 하나, 거의 기본적으로 노래 하나 반 정도니까 엄청 짧더라고요. 길이가 너무 더 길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물을 안 흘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그래서 온몸을 젖게 되는, 예, <laughs> 온몸을 젖어버리는. 이때가 한 30초인가 남았어요. 몇 분 안 남았죠? 근데 샤워할 것 같아. 다 젖어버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볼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치시고 이제 19개까지 하신 분들 봤어요. 스트라이크 치고 9개 더. 근데 이거는 힘이랑 운이야. <laughs> 이 소녀가 근데 힘으로 좀만 더 힘만 줬으면 진짜 스트라이크 했어요. 힘이 살짝 부족해갖고 못했는데 힘만 좀만 더 줬으면 스트라이크 갔어요. 이게 무조건 힘이랑 운이에요. 그냥 무조건 힘만 줘도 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실력이 솔직히 이거 감잡기도 애매해.
힘뿐만이 아니라 진짜 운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고프로까지 이제 넣고 볼링을 치시고요. 뭐 기스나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리고 paracord 클래스입니다. paracord까지 하면 3개를 받고 3개를 다 받았으면 wall organizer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paracord고요. 뭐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도 툴레 로고 같은 거 있으면 딱 괜찮은데.
기다란 선인데 막상 그렇게 엄청 길진 않더라고요. 난 겁나 긴 줄 알았어요. 한 4m, 5m 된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볼 교환권.
정말 키 크고, 아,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평소에 뭐 이렇게 춤 좀 추나요?
자, 하이볼 저희 저녁에 하더라고요.
조금 추긴 하는데 확실하게 많이 추진 않아요.
거의 BTS급이야, 대답하는 게.
그리고 저분이 이제 아이엘을 약간 조정을 하더라고요.
대단해. 자, 그러면은 혹시 원하는 음악이 있습니까?
<laughs> 이따 보시면 아실 겁니다.
원하는 음악이? 어떤 음악에 맞춰서?
나이트 댄스요.
이런 노래는, 노래 제목이 나이트 댄서? 누구 겁니까, 그 노래가?
아마도 Imagine?
아, 그래요? 그 나이트 댄서죠? 노래 제목이. 준비됐나요? 나이트 댄서. 기대가 돼요. 굉장히 좀 제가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왜냐면 잘생겼지, 키 크지, 동안이지. 아우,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자, 요번에 이 안에 지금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춤, 예, 제대로만 추면은 이 안에서 뽑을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아셨죠? 근데 이제 단점이 꽝이 있어. 그걸 조심해야 돼. 난 열심히 춤췄는데 꽝이 나와버리면 정말 힘들잖아, 사람. 그쵸? 만약에 꽝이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면은 또 도전해야죠.
아, 멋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소녀가 있을 수 있습니까? 아, 역시 그 캠핑 얼마나 있습니까?
캠핑 아빠랑 많이 다니긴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나요? 아웃도어 브랜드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툴레라 그래. 자, 다시 한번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아웃도어 브랜드가 뭐죠?
둘레요.
둘레가 아니라고, 둘레길이 아니라고. 야, 다시.
이 둘레길이 제일 웃겼어요.
자, 이 어린이가 아직 잠에서 덜 깬 것 같습니다.
툴레라니까 둘레라 그래요. <laughs> 둘레길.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 내가 지금까지 사온 것 중에 가장, 내 인생 12년 인생 중에 가장 좋은 브랜드가 뭐죠?
지금 비 안 오는 것 같죠? 그냥 흐린 날씨인 것 같죠? 근데 비 와요. 비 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
툴레입니다.
아우, 똑똑해라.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우리 소녀는 툴레 패밀리데이에 참가할 자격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런 마음의 자세. 툴레 행사 때 뭐 1회 때 빼고 대부분 제가 MC를 봤습니다. 저는 캠핑 14년 차, 예, 캠핑 블로거로 활동하고 있는 MC이자 MC 음주 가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그리고 MC 소개를 조금 늦게 했어요.
정확하게 30%가 박수를 안 쳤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대부분 MC를 소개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그럴 시간이 없었나 보죠.
예, 박수가 다 칠 때까지 진행이 안 됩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근데 재밌었어요. 그래도
아, 좋습니다. 그래요. 박수 잘 치면 혹시 압니까? 또 럭키 드로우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지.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그래요. 가겠습니다. 아, 캠핑 14년차 전문 MC 음주입니다.
네, 선도 어느 정도 지키면서 이제 장난도 쳐주시고 이제 지루하지도 않게 재밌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다.
다음 행사 때도 초청되면 많이 가고 싶을 것 같고요.
좋다. 야, 사람은 이렇게 항상 이 환호성을 좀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제가 저 행사에서 많이 도움을 줬기도 했기 때문에 선물도 좀 받았습니다.
그래, 기운이 갑니다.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자, 2023 툴레 패밀리데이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봉사자라서 겁나 이게 봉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걸 많이 했고요.
여러분들 아까 세 가지 프로그램에 제가 참여하는 것도 모두 봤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안내도 해드렸는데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도움을 줬습니다. 도움을 했고요.
정말 즐거우셨죠? 제가 물어봤는데 괜찮으셨죠? 예, 유익하셨어요?
하나 없이 여기까지 다 도와줬어요.
아, 가장 재밌는 게 뭐였습니까? 대답은 못하죠. 물어보면 뭔지는 있는데 모르겠다. 다 재밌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팔찌! 팔찌 재밌었어요. 또 그리고 예? 등산. 곧 추석인데 그거 재미없었나요? 대답 안 합니다. 추석 재미없답니다. 내년부터 추석 안 합니다. 예. <laughs> 어쨌든 고생을 다 하셨기 때문에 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프로그램 들어가기 전에 오늘 2023 툴레 패밀리데이를 준비하신 우리 툴레 스태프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요 박수가 내년 2024 툴레 패밀리데이 할 때 큰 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툴레 여자분이 그 말이 너무 웃겼어요. 저보고 애기래요. <laughs> 내 친구들은 못 볼 때마다 할 소리지만 애기 왔네 그러더라고요.
자, 어쨌든 오늘 2023 툴레 패밀리데이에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선택받아 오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좋았어요, 되게.
그렇죠? 예, 여기에 참여하시기가 너무 힘든데 오늘 여러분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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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받으신 분들이에요.
저 그런 거 장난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선 넘는 장난 말고 이제 어느 정도 적당히 지키면서 장난치는 장난 좋아하기 때문에
네, 어쨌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본격적으로 저희 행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같아요. 애기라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서 내가 제일 어리긴 하니까 <laughs> 툴레 이게 스태프분들 중에서 내가 스텝이 아니긴 하지만 스태프분들 중에서 내가 제일 어리고 그래서 이제 그 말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스텝은 아니긴 하지만. 그리고 저는 여기서 사진에서 빠졌습니다. 예, 저는 이제 회원인 척. <laughs> 회원인 척. 참여 안 한 사람 척. <laughs> 나는 회원이다. 이렇게. 예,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프로를 주는 툴레 캐즘 스피드왕. 솔직히 고프로 11을 줬다면 나도 진짜 빨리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빨리 하진 않았고요. 예, 그냥 참여 안 했고요. 그리고 내가 참여하면 좀 왜 스텝이 참여를 하냐 이런 말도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습니다. 그리고 알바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알바 하시는 분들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자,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입니다.
근데 알바하시는 분들 보면 다 미인이야.
이 파생선
알바하시는 분들도 엄청 이뻤어요. 그리고 되게 되게 막 활발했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안전도 중요합니다. 자, 패밀리 안전입니다.
저 여자분.
자, 어떤 분이 자, 2회전에 진출할지
아, 집중한 눈빛 저거. <laughs> 집중. 올 집중. 하나의 올 집중.
자, 4그룹 출발합니다. 준비! 준비입니다. 네, 준비입니다. 네, 너무 지금 마음이 급해요. 네. 준비! 출발! 갑니다! 네.
이게 아마 1등 결정전.
출발입니다. 네, 자, 마음이 급했던 우리 선생님이 과연 예선에서 예, 탈출할 수 있을지.
일단 길 하나 잘못 찾았고, 일단 무조건 꼴등. <laughs> 일단 초반에 저러면 무조건 꼴등.
드릴까요? 안 좋아합니다.
아, 이게 1등, 이게 1등인가 보네요.
표정 안 좋습니다. 1, 2, 3등만 드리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입니다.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죠. 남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레라 그래.
그렇죠. 이런 응원도 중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툴레 보고 둘레라는 이제 너무 귀여운 아이.
자, 출발하면 가시는 겁니다. 안 속는구나. 네, 네. 다시 가겠습니다.
툴레 패밀리데이 2023년.
자, 와, 이거 중요한 순간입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고프로가 걸려있어요.
아, 일단 스타트도 좀 늦었고요.
70만 원 상당의 고프로가 걸려있습니다.
아, 베이갈 던져요.
아, 저렇게 비껴서 던지면은 반칙. 네, 벌점 50점입니다.
저 재활용해야 되는데 저거.
길게 저거 써야 되는데, 재활용해야 되는데. 자, 손 들어주신 분이 1등입니다.
최대한 빨리 어향모형 싸고 있는 중.
먼저 손 들어주면 1등입니다. 아, 1등 이거 내곡합니다, 지금. 아, 1등 나옵니다. 지금 나옵니다. 나옵니다. 1등 나왔습니다. 1등 나왔어요. 2등 나오고.
아직 덜 됐어요.
1등 아직 아니에요.
아직 덜 됐어요. 그리고 됐고요. 일단 고프로 확정.
1등 저한테 옵니다. 1등 저한테 옵니다. 자, 2등 나왔습니다.
2등은 촬영용.
2등.
예. 공기청정기.
자, 차량용 공기청정기 2등, 2등만 남았습니다.
그거 솔직히 그거 쓸모없어요.
2등 나왔습니다.
<laughs> 내가 써봤는데 솔직히 쓸모없어요.
3등.
그거. 진짜 쓸모없어요.
우리 툴레는 스웨덴의
예, 고프로가 짱이다. <laughs>
스웨덴에서 가장 근접한 EU 국가는 어느 국가일까요?
무조건 고프로가 짱이다.
아, 이럴 줄 몰랐지. 여기라니요. 여기 그러면 안 되고 툴레라고 해야지. 아, 했습니까? 아, 했습니까?
아, 그리고 또 구독자가 200명이 딱 넘었어요.
아, 화려한 몸짓이 안 나왔어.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툴레 패밀리데이 가서 이제 구독자가 많이 안 된다 이렇게 막, 아, 이게 어찌해야 될까요?
안 화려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셔야 돼. 이렇게 해야 또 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스태프분한테 물어봤는데 스태프분들이 어?
어느 나라입니까?
야, 휴대폰 열어.
정답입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야, 구독 눌러줘 해갖고 구독 눌러주셔서 200 됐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아주 감사하게 200이 됐고요. 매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월 오거나이저고요. 월 오거나이저 지금도 아주 잘 지금 쓰고 있어요. 한정판이고요. 툴레 패밀리데이 2023 이제 표시가 뜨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대리점 분들도 많이 이렇게 와주시기 이렇게 막 부탁하고 그랬는데 뭐 별로 안 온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 도와준 사람이 일단 나밖에 없었어. <laughs> 왔었어도 근데 딱히 안 했을 것 같아. 솔직히 힘들거든. 캠핑까지 와가지고 힐링을 즐겨야지 왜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거든. 근데 나는 거기서 일을 했지. 내가 좋아하거든. <laughs> 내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일이거든. 그래서 나는 했지롱.
그리고 엄청 꼬마아이들도 많았었어요. 저는 막 수 20대, 30대 이런 분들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원래 툴레 텐트가 원래 그래요. 예, 근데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건 제주 술, 그리고 하이볼. 예, 하이볼. 그리고 여자분이 저한테 애기라 부르신 분이 왜 애기라 했냐면, 내가 커피도 안 먹고 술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커피랑 술을 안 좋아해요. 커피도 딱히 안 땡기, 안 좋아하고. 그리고 술은 제가 진짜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커피 먹을래? 그랬는데 아예 괜찮아요? 그랬는데 여자분이 뭐야? 라고 이렇게 생각했대요. 근데 술도 안 먹으니까 진짜 뭐지? 그랬는데 이제 내가 미성년자니까 아! <laughs> 그래서 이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기를 해요. 잘 찍었죠. 드론으로 뛰어가고 찍었어요. 근데 드론으로 날린 분이 너무 많아. 한 세네 명이 있으니까 이게 다 DJI 거잖아요. 드론이. 이거 광고 아니고요. DJI 거잖아요. 근데 이게 DJI 거였는데 막 4명이서 막 날리고 막 그러니까 막 버벅거리더라고요. 한 번씩. 좀 멀리 가니까. 원래 멀리 가도 원래 괜찮았거든요. 근데 신호기 간섭, 조종기 간섭이라고 막 이렇게 버벅거리더라고요. 영상에는 좀 괜찮게 나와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물까지 받았습니다. 네, 매우 재밌었던 행사였고요. 네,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룬킹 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